나는 요새 사람들 그냥 진짜 다 죽여버리고 싶다고 얘기해요.
어, 음.
실습 나가가지고 견디고 막 이러고 나왔는데 이제 끝났는데 왜 그렇게 애를 썼나, 또 살아남으려고 애를 썼구나, 안 그래도 됐는데 막 이러면서. 난 그, 결국에는 그 선생님 때문에 존나 힘들었거든.
음,
아 진짜 존나 힘들었는데 또 그 동시에 내가 그 사람 걱정을 하고 있어.
무슨 걱정?
아, 이 사람도 상담 필요하지 않을까? 이러면서 이 사람 힘든가? 이 생각을 하면서 씨발 진짜 생각, 다른 사람 생각을 안 하고 싶은데 계속 그 사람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.
내가 상담하기 전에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이 어떻게 무슨 손해를 보거나 어떻게 생각할까를 생각하지 못한 애들을 보면 야, 쟤 이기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. 내가 상담을 하면서 알았지. 아, 이기적인 게 아니라 머리가 나쁜 거구나. 그 멍청한 거야. 우리가 이해해줘야 돼.
진짜 모르는 걸까?
진짜 모르는 거야. 아니, 난 가격을 깎더라도 후려치진 않거든. 아, 이 사람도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흥정을 하려고 가격을 제시하지, 이거 내가 이 가격 아니면 난 절대 이 거래 안 해.
나도 그런
난 이렇게 안 하거든. 근데 그런 애들은 아예 생각을 못 해.
사람이 그럴 수 있.
어, 그럴 수 있어. 그걸 받아들여야 돼서, 아, 쟤가 내 마음을 몰라주는구나가 아니야. 쟨 진짜 모르는구나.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우월해. 고통스럽게 살아갈 수 있을지언정 어? 우리는 하나 더 할 수 있는 거야.
근데 원래 진짜 더 똑똑하고 알면 알수록 세상 살기 힘들다 그랬어.
그렇게 생각하자.
맞아.
어. 나는 그렇게 나를 위로해. <laughs> 내가 낫지.
그 방법 괜찮아.
어.
그래, 이천만 원 사기치는 것보다 낫지.
어.
맞아.
당하는 게 낫지, 씨발. <laughs>
그 생각 자주 하거든요, 저는 그냥.
어, 그럼.
음,
내가 당한, 당하고 말지, 그냥.
그래.
당하고 말지가 아니라 당하는 게 나은 거야.
음.
응. 이게 더 현명한 거야.